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어, 한국타이어에서 나온 라우펜 에스피에스인가 에스피인가 그거 이삼오 오오일구를 하나 둘 셋 넷 네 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. 어, 제가 그 라우펜 타이어를 항상 팔 때 그냥 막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야 돼요. 왜냐면은 모든 분들이 중국산 타이어인 줄 알고 굉장히 오해를 많이 하고 계시는 타이어다 보니까 어, 진짜 많이 좀 설명을 많이 해드려야 되는데 오늘 뭐 이렇게 갖고 나왔습니다. 그 저번에 어떤 분 팔구브로스인가 그분이 그 라우펜 타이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막 하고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리플도 좀 달았어요. 감사하다고 이거 좀, <laughs> 어, 좀 설명을 많이 안 해도 이렇게 좀 홍보 좀 해달라고 얘기를 많이 했는데, 아무튼 오늘 이 타이어, 어, 라우펜 타이어 요즘에 굉장히 많이 뜨고 있고 좋은 타이어입니다. 뭐 중고 파는 데 있어서 제가 이렇게 떠드는 건 제 거를 빨리 팔아먹어야 되니까 하는 소리예요. <laughs> 어, 타이어 어, 이삼오 오오일구이고요. 타이어 트레 상태 이렇게 남았습니다. 오늘 타이어 뭐 좋은 거 나왔고요. 이렇게 한 대분 이렇게 나왔는데 오늘 요거 저렴하게 싸게 잘 판매를 할 겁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쏘렌토, 카니발, 뭐 산타페 이렇게 다들 들어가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는 어, 수요가 굉장히 많아요. 이삼오 오십오 십구. 예전에는 이삼오 오십오 십구 판매가 잘 안 됐는데 요새 굉장히 잘 나가고 있습니다. 중국방에서는 지금 못 구하기, 못 구해서 난달이 난 타이어들이에요. 라우펜 타이어이고요. 여기 국산이죠. Made in Korea. 그 다음에 이삼오 오십오 십구 라우펜 타이어 에스핏 에이에스입니다. 그 다음에 한국 타이어 참 에이에스 좋아하죠. 그 다음에 이십이 년, 이십삼 년 이십칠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고요. 그 다음에 또 어디 갔냐, 에스핏 에이에스 라우펜이고요. 이삼오 오십오 십구. 아, 또 반대편에 있네요. 자, 이렇게 보게 되면 이십이 년 이십구 번째 주 나온 타이어입니다. 그 다음에 또 아시아. 자, 이렇게 보게 되면 라우펜 타이어 이십이 년 이십구 번째 주 동일이고요. 이삼오 오오일구입니다. 그 다음에 입니다. 타이어 뭐 다 잘 나왔고요. 요거 한 대분 해서 이십사만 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개당 육만 원꼴이죠. 좋은 가격에 판매해 보려고 해요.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고요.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입니다. 오시면 제가 여기서 무료 장착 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